안녕하세요, 제프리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라스트 댄스의 셋째 주 리뷰입니다. 지난 일월 말에 갑작스런 헬리콥터 추락 사고로 세상을 떠난 코비 브라이언트의 인터뷰로 다섯 번째 에피소드가 시작되는데요. 이 인터뷰는 불과 사고 일주일 전에 녹화된 것으로 알려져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코비는 애송이 시절이었던 루키 시즌을 마치고 세미 아프로 퍼머를 하는 외모 변화와 함께 일취월장한 실력으로 sophomore 시즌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마이클 조던과의 시즌 첫 번째 맞대결에서 코비는 화려한 덩크슛을 포함하여 조던의 전매 특허인 turnaround fadeaway 슛을 작렬시키는 등 총 삼십삼 득점으로 인상 깊은 퍼포먼스를 남겼습니다.
He asked me one question when we were down there, you know, bent down at half court, and he wanted to know how, when I turn around on my jump shot, how to lock the defense and how to get the feel the defense. I told him you should feel the defense with your legs. Once you feel the defense with your legs, you more or less got to feel where the defense is, and you can take advantage of that.
때문에 시즌 내내 코비는 제이의 마이클 조던이라는 수식어를 달며 팬들의 가슴을 설레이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열기는 천구백구십팔 년 이월 뉴욕에서 열린 올스타전까지 이어졌는데요. 조던은 코비와의 노골적인 일 대일 분위기를 조성하며 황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했고, 코비는 넘치는 운동신경을 과시하며 두 개의 멋진 덩크슛으로 조던에 맞섰습니다. 라스트 댄스에서는 유년 시절 아이돌이었던 조던과의 대결에 대한 코비의 심경과 떠오르는 샛별인 코비를 바라보는 조던의 생각을 아주 생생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더불어 올스타전의 라커룸에서 벌어지는 그들만의 비밀 이야기도 엿들을 수 있어 라스트 댄스의 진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훗날 조던은 워싱턴의 선수로서 두 번째 복귀를 하게 되지만 마지막이 될 것이라 여겨졌던 화려한 뉴욕 원정 경기가 소개됩니다. 이 경기가 주목을 받았던 이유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조던이 가장 좋아하는 구장이 뉴욕의 홈구장인 메디슨 스퀘어 가든이라는 점이었고, 두 번째는 더 이상 조던이 선수로서 이 구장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을 것이라는 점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천구백구십팔 년 신상 에어조던이었던 십삼 모델을 벗어던진 조던이 데뷔하고 처음 신었었던 에어조던 원을 신고 나왔다는 점이었습니다. 조던은 이날 무려 사십이 점을 뽑아내며 팬들을 열광시켰고 승리의 견인차 역을 해냈습니다. 조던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발이 굉장히 아파 피가 흥건할 정도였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농구화의 기술력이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간접적으로 알려주는 대목이었습니다. 또한 조던은 이 신발을 기념하기 위해 경매나 기증을 하지 않고 본인이 직접 사인을 하여 집에 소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야기는 천구백팔십사 년으로 돌아가 조던과 나이키의 만남을 회상합니다. 조던과 나이키의 계약은 서로 윈윈이 되었지만 이들의 인연을 맺게 해준 결정적인 요인은 바로 조던의 에이전트 데이비 포크였습니다. 사실 조던은 처음부터 나이키를 좋아하지 않았는데요. 노스캐롤라이나 대학 시절에는 당시 가장 인기가 많았던 컨버스를 신었었고, 조던이 좋아하는 브랜드는 공교롭게도 아디다스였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조던이 엔비에이에 입성하기 전 단 한 번도 나이키 신발을 신어본 적이 없었다는 점인데요. 라스트 댄스에서는 이러한 조던이 대체 왜 나이키와 계약을 맺게 되었는지에 대한 상세한 이유와 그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지난 일 회 에피소드부터 사 회 에피소드에서는 조던의 첫 번째 우승에 대한 과정을 간략하게 소개했었는데요. 이번 신규 에피소드에서는 시카고불스의 두 번째 우승을 일부 조명해 주었습니다. 특히 조던의 엄청난 퍼포먼스로 잘 알려진 일명 shrug game, 직역하면 어깨를 으쓱한 경기로 유명한 파이널 일 차전의 하이라이트와 흥미로운 비하인드 스토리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클라이드 드렉슬러는 해당 시즌에서 서부 컨퍼런스 최고 승률로 일 위에 오른 포틀랜드의 에이스이자 사실상 조던 다음으로 슈팅가드 넘버투를 공고히 하던 상황이었습니다. 불타는 승부욕과 공격적이었던 조던과 달리 드렉슬러는 깔끔한 매너와 과묵한 성격의 소유자였습니다. 이를 탐탁치 않게 여긴 조던은 언론에서 외곽슛은 드렉슬러가 낫다는 의견이 나오자 늘 그렇듯 동기부여의 소재로 삼게 됩니다. 더불어 조던은 삼 점 슛이 약하다는 말도 함께 나왔죠. 조던은 인터뷰에서 드렉슬러와의 비교가 본인은 자존심 상하는 일이라 언급하였고, 당시 엔비씨의 해설위원을 맡았던 매직 존슨은 경기 전날 조던이 혼쭐을 내주겠다며 전의를 불태웠다고 전했습니다. 조던이 이날 성공시킨 삼 점 슛의 개수는 총 여섯 개로 모두 전반전에 넣었는데요. 한 경기 성공 개수로는 당시 기준으로 NBA 역대 일 위 기록이었으며 하프쿼터로 범위를 좁히면 삼 점 슛의 시대라 해도 과언이 아닌 현재까지도 역대 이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구단 역사상 두 번째 우승을 일궈낸 조던은 시즌 종료 후 곧바로 올림픽 무대인 바르셀로나로 향했는데요. 이번 주 에피소드에서는 지난해에서 뜨거운 화제였던 아이제아 토마스와 미국 대표팀의 선발 과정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All right. No Isaiah Thomas stuff in it.
No Isaiah Thomas questions.
Cool.
조던은 이번 인터뷰에서 사람 대 사람으로서는 싫지만 농구선수 토마스는 존경한다며 본인은 선발 과정에 개입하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하였는데요. 사실 토마스의 행보를 살펴보면 조던의 이야기에 힘이 실리는 것은 사실입니다. 절친이었던 매직과의 관계도 당시 좋지 않았고 래리 버드는 백인이라 과대평가받는다는 데니스 로드맨의 무례한 발언에도 동조하며 논란을 일으킨 적도 있었습니다. 또한 디트로이트와의 악연으로 조던뿐만 아니라 피펜 역시 토마스와의 관계가 좋지 못했죠. 굳이 조던이 아니더라도 드림팀 멤버의 다수가 토마스와 적을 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토마스는 이번 인터뷰에서 당시 선발 기준을 충족시켰기 때문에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며 서운함을 감추지 않았는데요. 조던은 암묵적으로 토마스가 선발됐다면 대표팀의 분위기가 좋지 못했을 것이라는 뉘앙스로 돌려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미 대표팀인 드림팀은 천구백구십이 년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 단 한 번의 작전 타임도 부르지 않고 압도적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사실 드림팀은 다른 국가와의 시합보다 더욱 흥미진진했던 두 차례의 연습 경기를 가진 바 있었는데요. 조던과 매직을 앞세워 자체 청백전을 치르는 흥미로운 영상이 공개됩니다. 사실상 NBA 올스타전이나 다름없던 이 연습 경기는 결국 조던과 매직의 자존심 싸움으로 번졌고 경기 후 미묘한 기류가 흘렀던 팀버스 내부 분위기와 인터뷰를 여과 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베일에 쌓여 있었던 대학 선수 올스타팀과의 경기 장면을 일부 공개하며 이십팔 년간 묵혀왔던 궁금증을 어느 정도 해소시켜 주었습니다. 비공식이긴 하지만 이 경기는 사실상 원조 드림팀이 기록한 유일한 패배인데요. 대학 올스타팀의 면면을 살펴보면 수긍이 갈만한 전력입니다. 특히 천구백구십삼 구십사 시즌 NBA 데뷔를 앞둔 크리스 웨버, 앤퍼니 하더웨이 등 미래의 신인왕을 포함한 상위 lottery pick 선수들이 다수 포진되어 있는데요. 경기 하루 전날 버드는 웨버에게 내일 박살날 거니까 푹 자더라라고 도발했고 웨버는 어디 한번 해봅시다라고 응수했다고 합니다. 이 일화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레전드 크리스 멀린이 지난 사월 밝힌 내용이었는데요. 천구백구십삼 년 NBA 신인 드래프트에서 삼 순위 지명권을 갖고 있던 워리어스는 멀린의 조언에 따라 웨버를 뽑았다고 합니다. 비록 조던이 결장했다고는 하지만 드림팀의 충격적인 패배는 큰 약이 됐고 멀린은 그날 하루는 웨버가 전세계 최고의 선수라며 웨버를 치켜세우기도 했습니다. 라스트 댄스의 다섯 번째 에피소드 후반부에서는 시카고 불스의 벤치를 이끌었던 식스맨 토니 쿠코치의 올림픽 이야기와 불스 입단 과정을 보여주는데요. 장신의 능숙한 볼핸들링을 지닌 선수를 선호했던 제리 크라우스 단장은 일찌감치 유럽의 매직 존슨이라 불리던 쿠코치를 점찍었었습니다. 하지만 루키 계약이 만료되어 새로운 연봉 협상을 남겨두었던 스카티 피펜은 쿠코치의 정신이 팔린 크라우스가 탐탁치 않았고 조던 역시 이러한 상황이 맘에 들지 않기는 마찬가지였죠. 올림픽에서 두 차례의 맞대결을 펼치는 동안 결국 조던과 피펜은 쿠코치를 인정했고 훗날 세 번의 우승을 합작하게 됩니다. 이어서 그동안 정치적 목소리를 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어떠한 액션도 취하지 않았던 조던의 입장과 그 이유, 그리고 소신 발언을 들려주며 에피소드를 마무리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에피소드에서는 조던의 도박 이슈와 팀 내 불화를 다룬 책이었던 조던 룰에 관한 이야기를 시작으로 천구백구십이 구십삼 시즌 우승 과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조던은 플레이오프가 한창이던 천구백구십사 년 여름 카지노 입장과 함께 거액의 도박 골프로 당시 NBA 총재였던 데이비드 스턴과 일 대일 면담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기도 했었는데요. 조던은 당시 언론에 알려지지 않았던 진솔한 이야기와 해명을 통해 도박 중독에 대한 본인의 의견을 밝혔습니다. 골프를 오래 치다 보면 아무래도 소액의 금액이라도 내기를 하기 마련인데요. 금액이 굉장히 컸을 뿐만 아니라 그 대상이 천하의 마이클 조던이었기에 언론은 신나게 그를 헐뜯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일월 세상을 떠난 데이비드 스턴 전 총재는 조던이 재정적으로 문제가 될 정도로 내기를 하지는 않는 것 같다며 사건을 종결시켰는데요. 같은 이슈를 엄격하게 다루는 국내 스포츠의 상황을 비추어 보면 시대적 차이를 고려한다 해도 쉽게 납득하기 힘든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라스트 댄스의 주요 인터뷰어로 자주 얼굴을 비추는 시카고 트리뷴지의 샘 스미스 기자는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조던 룰이라는 책을 발간하며 큰 돈과 함께 욕도 많이 먹은 바 있는데요. 조던이 팀에서 왕따 사건을 주도하거나 연습 경기 도중 동료를 때렸다는 등 자극적인 내용으로 가득한 이 책은 조던의 이미지에 흠집을 냈고 시즌 내내 기자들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내부 기밀은 과연 누가 발설했을까요?
라스트 댄스에서는 당시 기자들과 사이가 원만했던 호레이스 그랜트의 인터뷰를 통해 당시 의혹을 해명하고 있는데요. 그랜트는 기자들과 이야기는 나누었지만 팀 내 상황은 절대로 얘기하지 않았다고 밝혔고, 전 동료였던 비제이 암스트롱 역시 한두 명이 아닐 것이다 라며 그랜트의 의견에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조던과 그랜트의 코트 밖 사이가 그다지 원만하지 않았다는 점인데요. 노스캐롤라이나 대학에 대한 사랑이 남달랐던 조던은 그랜트가 불스로 입단하기 전 모교 후배들을 지명하자며 구단을 설득했고, 훗날 그랜트와 계약이 이루어진 후에는 그를 애송이로 묘사하며 끈기가 없는 선수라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랜트는 어엿한 불스의 주전 파워포워드로 성장했고 자신의 의견을 당당히 말하며 조던의 심기를 건드리기도 했습니다. 특히 라스트 댄스에서는 천구백구십일 년 우승팀 백악관 방문에 불참한 조던의 진짜 이유가 밝혀졌는데요. 그랜트는 당시 내막을 미리 알고 있었는지 언론을 향해 조던을 비난했었습니다. 진짜 내부 사정이야 당사자들만 알겠지만 이렇게 흔들리는 불스를 하나로 묶은 원동력은 역시 우승 도전이었는데요. 천구백구십이 구십삼 시즌을 앞두고 불스는 NBA 역사상 세 번째로 쓰리핏 우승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라스트 댄스의 여섯 번째 에피소드는 뉴욕 닉스와의 피말리는 플레이오프 혈투와 함께 조던에게 엠브이피를 앗아갔던 찰스 바클리와의 맞대결을 끝으로 이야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당시 경기는 유튜브에 올라오는 풀경기들을 한 번씩 보셨으면 좋겠고요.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참여 부탁드리고 다음 주에는 주요 경기들의 하이라이트와 함께 넷째 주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